이게 로프 파단이 이런 데서 사고가 납니다. 여기 어차피 이건 로프 버릴 거고요. 여기서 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로프가 손상이 됩니다. 아, 여기 이래 만들면 어쩌노. 근데 오늘 아침에 한 분 벌러 왔다가 아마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철수하는 이유를 한번 남겨놓겠습니다. 이렇게 세 팀이 들어왔거든요. 세 팀이 저기 요 JH 코킹, 그리고 요 생각하다 외부 금속 설치 용접 뭐 코킹 이렇게 같이 하시는 이제 사장님 세 분이서 왔는데 철수 결정 내렸습니다. 그 철수 결정을 내린 계기는 이 밑에서 볼 때는 이게 뭐 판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 칼날입니다. 이게 칼날이에요. 오씨. 지금 요 부위가 와, 마감을 어떻게 이렇게 했는가. 제가 보양하기 전에 여기 로프를, 이건 지금 제가 방금 빌려온 거고요. 쓸 수가 없어요. 지금 벌써 오늘 제가 이거 로프를 새 거를 가져온 겁니다. 새 걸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풀하기가 있길래 뭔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 긁었어요. 한 번 긁은 거. 두 번. 와. 와, 이게 이래 된다. 진혜는 아까 저 옥상에 저게 뭐라 캤노?
아, 건물 그 수리 비용을 올리는 그 작업이랄까, 알바.
지금 저희가 여기 추석에 어떻게든 한 대가리 깰 거라고 왔는데, 이렇게, 아, 손이 너무 크다. 여 모서리가 마감이 더럽게 쳐졌습니다. 저 자세한 내용 남겨놓겠습니다. 이게 로프 파단이 이런 데서 사고가 납니다. 여기 어차피 이건 로프 버릴 거고요. 여기서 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로프가 손상이 됩니다. 아, 여기 이래 만들면 어쩌노. 요거 줄이 여기까지만 쓰고 이 줄은 버리겠습니다. 이미 손상을 한번 맞았기 때문에. 아, 새 로프인데. 무빙 몇 번 하면 끊길까?
그렇지.
혹시 모르니까. 아, 오늘 전망 좋은 송정에서 아름답게 일하려고 했는데 아쉽습니다. 환경이 안 받쳐주니까요. 좋아, 칼날. 네. 일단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스카이 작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